X에 대한 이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자, 지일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음, 자, 어떤 삼 차식을 요거 이 차라고 했어요. 이 차로 나눴어. 그때 나머지는 정확하게는 일 차 이하겠죠. 그죠? 자, 근데 문제에서 자, 요 똑같은 것을 똑같은 것을 자, 일 차 이하인 식으로 어, 나눴더니 그때 나머지는 어때요? 어, 일 차 이하인 식으로 나눴으면 나머지는 이게 상수가 나와야 되죠. 어, 그럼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알 수 있다. 에프엑스는 분명히 이 차 다항식인데 이렇게 이렇게 더해줬더니 상수가 나와. 즉, 자, 에프엑스 요거를 그대로 그냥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요거가 어떤 상수가 나온다. 이거 k는 상수. 괜찮죠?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식을 그냥 자연스럽게 이항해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로 설정해서 뭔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인 거예요. 그죠? 어, 그러면 자, 요 가라는 내용에서 가에서 가에서 이걸 한번 써볼까요? 는 가에서 요거 그대로 써야 되겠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이거를 에프엑스로 나눈다고 했으니까 이걸로 나눠요. 그냥 나누면 여기 몫은 일 차겠죠? 나머지 일 차 이하 요거를 맞춰주면 되죠. 세제곱항은 여기서, 제곱항은 삼 나와야 돼. 제곱항은 요렇게 요렇게죠. 여기 이 나오니까 일 나와야겠네. 플러스 일. 괜찮죠? 자, x항은 여기랑 여기랑 합쳐서 사가 되는 거예요. x항은 여기 이하고 k, k하고 이인데 더해서 사 돼야 되니까 자, 더해서 사 만들어주고 k는 필요 없으니까 빼줘요. 요렇게 x, x계수 요렇게 만들어주고. 괜찮죠? 자, 그리고 어, 상수항. 상수항은 요렇게 곱했을 때 k니까 이가 돼야 되잖아. 그럼 이를 더해주고 여기서 나온 k는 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만큼이 지케이인데, 지엑스인데, 그죠? 어, 지엑스. 그런데 모양을 보아하니 어, 여기 똑같은 동일한 형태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쓸 수 있겠다. 어, 이 마이너스 k의 x 플러스 일 요렇게 쓸 수 있겠죠. 요게, 요게 지엑스. 이렇게 지엑스. 괜찮죠? 자, 그러면 요, 어, 이거 우리 일 차로, 일 차, 일 차잖아. 일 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게 상수 k잖아요. 그 우리 나에서는 간단하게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면 여기 보세요. 얘로 나눌 건데 여기 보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빵 되잖아. 그죠? 그거잖아. 우리 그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빨리 구하는 방법은 그 일 차식을 영으로 만드는 x값을 대입한다. 여기 이걸 영으로 만드는 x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다가 그냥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나머지가 나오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요. 마이너스 일 여기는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이렇게 대입해서 정리하면 얼마지? 어, 영이네요. 이게 k죠. 그죠? 어, 그렇게 나왔다. 그러면 지일을 구하라고 했는데 요 k 영이니까 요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 요게 gx. 어, 지일은 일 넣으면 이는 사겠네요. 그래서 정답을 일 번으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